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이 기독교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유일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어 표기인 크라이스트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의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영어식 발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교훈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란 뜻에서 그리스도교도, 즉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뭐뭐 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접미사 아이에이엔을 붙여 크리스천이라고도 하죠. 여기에 상태 특성을 나타내는 접미사 아이티와이가 붙어 Christianity, 즉 그리스도교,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죠. 보통 다른 종교는 사상, 주의, 종교를 나타내는 아이에스엠, ism을 붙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를 믿는 불교의 경우 부처의 영어식 표현인 붓다에 이 ism을 붙여서 Buddhism이라고 하죠. 유교는 Confucianism, Confucianism, 도교는 Taoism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중국의 부상으로 현대 중국어 발음을 반영해 유교는 그대로 Ruism, 도교는 Taoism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Taoism. 그리고 무교는 신이 없다는 그리스어에서 유래해 atheism이라고 하죠. 이슬람의 경우는 아랍어 이 신에 대한 순종, 복종의 의미를 지는 이슬람을 그대로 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기록된 이 성경을 유일한 진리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날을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성탄절 역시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크라이스트에다 미사, 즉 제사를 의미하는 매스가 붙어 크리스마스가 된 것입니다. 줄여서 Xmas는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첫 글자인 키만 사용한 단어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죠. 찬송가 중에 백이십삼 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후렴에 보면 노엘이라는 가사가 있죠. 이 말 역시 크리스마스라는 말인데요. 프랑스식 표기입니다. 성탄절과 더불어 기독교에는 또 중요한 절기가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을 기념하는 절기인 부활절이죠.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부활절과 성탄절은 매우 매우 중요한 양대 절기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탄생일인 성탄절에서 시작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수난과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에 이르는 절기 사이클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교회력의 양대 절기인 성탄절과 부활절은 초대교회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 교회 이천 년 역사와 함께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활절은 기독교의 핵심 부활을 기념하는 절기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직후부터 지켜져 왔습니다. 반면 성탄절기는 성탄절이라는 이름으로 지켜왔던 것은 아닙니다. 원래 일월 육일 주현절로 지켜져 오던 것이 주 사 세기경에 처음 등장합니다. 주 삼백오십사 년경의 로마 문서에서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처음 등장하는데 여기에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유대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나신 날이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초대 교부로 황금의 입이라고 불렸던 안디옥의 크리소스톰은 주 삼백팔십육 년 크리스마스 날 안디옥 교인들에게 크리스마스는 생겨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빨리 성장했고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라고 말한 이 사실을 볼 때 주현절에서 분리돼 독립적으로 지켜져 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말은 초기에는 성탄절보다는 주현절을 중심으로 하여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리스도의 세례를 기념하는 절기를 지켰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신 이 성탄만 따로 지키지는 않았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성탄절로부터는 성탄절 후 둘째 주일이지만 교회력으로는 주현절 후 첫째 주일이자 주님 수세 주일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주현절이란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서 창조 자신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에게서 보인 날입니다. 피조물은 스스로 창조주를 볼 수 없습니다. 빛이 어둠 속에서 스스로를 나타내듯이 창조주께서 피조 세계에 자신을 나타내 보이신 것을 의미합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에 드러낸 것도 맞, 맞지만 더 정확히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셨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이단들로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켜내기 위해 싸웠고 수호해 왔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들이 사도신경, 삼위일체 교리라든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과 같은 신앙 고백서와 교리, 그리고 절기입니다. 주현절 역시 이단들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해 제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주후 이 세기에 영지주의자 바실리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바로 그 순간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는 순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반해 초대교회에서는 이 주장을 반대하기 위해 예수님의 육적인 탄생의 절기로서 주현절을 주장했습니다. 초대교회 시기에 영지주의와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 이단 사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가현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육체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인했습니다. 요한 일서에도 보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을 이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시인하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난 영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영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적대자의 영입니다. 여러분은 그 영이 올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이 세상에 벌써 와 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도 이미 영지주의와 같은 이단들이 들어와 있었음을 보여주는 구절이죠. 또 다른 영지주의는 양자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고 예수님께서 원래는 인간이신데 세례를 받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 양자로 삼아 그에게 신성을 부여했다는 주장입니다. 이들은 삼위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나 인성을 부인하는 이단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이들을 이단으로 정죄하고 이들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해 주현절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주현절은 세 가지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께서 세상에 나타나신 순간이고, 두 번째 의미는 주님의 공생애 첫 발걸음인 세례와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이 사건 역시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요단강으로 나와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공식적으로 예수님에 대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칭하였습니다. 주현절의 세 번째 의미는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는 이 첫 번째 표징인 갈릴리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방교회에서는 세상의 빛이요 의로운 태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들어오신 사건으로 주로 인식합니다. 장로교를 비롯한 개신교회도 주현절이 교회력으로 오늘날에도 제정되어 있지만 연말연시인데다 일 년 중 가장 큰 절기인 성탄 이후 십 일 정도 지난 날이기도 하고 성탄절은 국가 공휴일인데 반해 주현절은 평일이기 때문에 서울의 징계 아닌가 싶습니다. 반면 동방교회에서는 지금까지 주현절을 일월 육일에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국교회 초기 북방선교 연구차 일월 초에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때마침 일월 육일 주현절이었는데요. 러시아는 대부분이 정교회이다 보니 그날 성탄절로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온 세계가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지키니까 정교회에서는 사회적으로는 뭐 십이월 이십오일과 더불어 종교적으로는 일월 육일, 어떻게 보면 두 번 성탄절을 보내는 셈이네요. 오늘 저는 예배 부름에서 예배를 알리며 초대하는 멘트에서 오늘은 주현절 후 첫째 주일이자 주님 수세 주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장로교 예장통합은 기독교의 교회력 절기를 따라 일월 육일을 주현절로 지키고 주현절 후 돌아오는 첫째 주일을 주님 수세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날은 성탄 시기의 마지막 날이자 우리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심을 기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기록한 복음서를 보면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 내용은 대동소이합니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 요단강으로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 자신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요한이 말리며 말합니다. 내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내게 오셨습니까? 이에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여 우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제서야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풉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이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우리도 보통 원하는 학교나 직장에 들어가서 시작하는 순간이나 바라고 소망하는 일이 이루어졌을 때 어떻습니까? 매우 흥분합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셔야 하는 길은 순탄한 여정은 아니었지만 우리를 위해 오셨기에 이 순간 얼마나 학수고대하고 오셨겠습니까? 주님께 세례를 베푸는 요한도 심장이 떨리고 흥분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더 흥분돼 있으셨을 겁니다. 만나죠, 만나고자 했던 인간들을 만나셨고 그들을 위한 공생의 첫걸음이 시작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는 소리가 하늘에서 들렸던 겁니다. 주님을 향한 소리는 우리를 향한 소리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한 소리이기도 합니다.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외아들을 직접 내려 보내셨을까요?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소문나고 이름난 식당을 가면 그 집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그 맛의 비결은 아무, 아무리 아끼는 직원이라고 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가족들에게조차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 식당을 이을 자식에게만 알려준다고 들었습니다. 왜요? 그 비법이 그 식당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을 위한 십자가 사건과 부활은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드님을 직접 보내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 선택을 받고 제자가 된 수사도 베드로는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할 때 증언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는 베드로 사도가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설교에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평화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평화를 주셨다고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의 주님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공생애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베드로도 증언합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 사역이 끝난 뒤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 지방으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삼 장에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였던 것을 베드로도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님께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다고 말입니다. 그 이후 예수님께서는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성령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수많은 일을 했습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 강한 힘으로 민족을 구했습니다. 이것이 다 무슨 의미일까요? 성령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가장 강력한 표현이 성령 임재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모든 사역과 사역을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이 목도하였고 이 일의 증인들이었습니다. 이들 제자들도 십자가 사건 직후부터 처음에는 죽을까 두려워 꽁꽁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 충만 충만함을 입은 뒤 어떻게 변했습니까? 죽음을 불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유일한 메시아라고 증언하고 다녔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는다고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교회는 증인 공동체입니다. 스위스의 신학자 에밀 브루너가 말한 것처럼 불이 탐으로 존재하듯이 교회는 선교함으로 존재합니다. 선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교회를 직접 흩으시거나 당시 상황들을 통해 흩으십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같은 민족을 위해 복음을 전하긴 했지만 이방인을 위해 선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시 교회에 핍박이 있게 하셨습니다. 박해가 있지, 박해가 있자 교회는 사방으로 흩어졌다고 사도행전 팔 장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방으로 흩어진 예루살렘 교인들을 통해 안디옥까지 복음이 전해졌고 그 안디옥 교회에서 기독교 역사상 처음으로 이방인을 위한 첫 선교사가 배출되었습니다. 그 첫 선교사가 바로 바나바와 바울 아닙니까? 그 바울이 기록한 책이 신약 성경의 절반입니다. 한때는 누구보다 앞장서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었지만 율법학자였던 바울을 통해 우리는 심오한 복음의 진수를 맛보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권력을 지닌 통치자들은 공의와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겠다고 말합니다. 이 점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사야 사십이 장에 보면 명확하게 구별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의 임무 중 가장 큰 임무는 온 천하의 공의를 베푸는 것입니다. 이 공의라는 말은 원어로 미쉬파트, 미쉬파트인데요. 심판, 재판을 의미합니다. 즉, 공정한 재판, 재판을 통한 정의를 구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연약하고 억울한 사람에게 올바른 재판을 통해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차별 없이 공평하게 하는 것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왕이나 통치자를 세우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삼 절에는 특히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라고 했습니다. 갈대는 유프라테스 강이나 나일강 그리고 요단강 주위 습지나 물가에서 흔히 자라는 식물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의 문학이나 성경에서 상징적으로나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자주 등장합니다. 갈대는 원래 연약해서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립니다. 그래서 갈대를 통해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곤 했습니다. 근데 이사야에 나오는 갈대는 그냥 갈대도 아니고 상한 갈대입니다. 부러진 상태의 갈대라는 것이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큰 타격을 입은 상태를 묘사한 표현입니다. 또 죄악으로 인해 영혼이 더러워진 인간의 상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간들을 꺾어버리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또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등불은 일상생활의 필수품입니다. 이 세상에서 소망 없이 모든 희망이 사라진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생명의 빛을 주십니다. 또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을 놓아주고 어두운 영창에 갇힌 이를 풀어주십니다. 하지만 세상 권력자들은 어떻습니까?
이사야 선지자 당시 고레스 왕은 어떤 권력자였습니까? 그는 정복자였습니다. 온화한 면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수많은 민족과 나라들을 정복했고 정복지에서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살육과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점령지의 사람을 노예로 잡아와 종으로 부려먹었습니다. 그들에게서 모든 희망을 빼앗아온 대표적인 통치자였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 통치자들은 그 누구도 주님처럼 희망을 주지는 못합니다. 혹 의로운 인간이 나와서 흉내를 낼 수는 있어도 그에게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상한 갈대를 꺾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게 하는 권력자들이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름 그 힘을 빼려고 노력했지만 역부족인 모습을 너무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들 역시 희생의 제물이 될 뿐이었습니다. 물론 희생 제물이 된 측면에서는 우리 예수님과 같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의로운 인간들과 인간들의 희생과 우리 예수님의 희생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우리 예수님의 희생, 죽음은 부활을 전제로 한 것입니다. 다시 살기 위한 희생이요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로 공의를 행하시는 주님의 공생애 시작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주님의 세례를 기념하기 위해 교회는 주님 수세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날 예수님의 세례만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세례도 축하해야 진정한 주님 수세주일의 의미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세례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박고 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에서는 우리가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한다고 말합니다. 세례는 우리를 구원하는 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 교회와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세례를 받는 모든 이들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그 사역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세례를 통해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님께 거룩하신 영이신 성령님을 주셨다면 그리스도와 한 몸인 우리에게도 이미 거룩한 영을 부어주셨다는 말이 됩니다. 주님은 문민족에게 공의를 베풀 사명이 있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공의로 행할 사명이 있다는 말이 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을 기념하는 주님 수세주일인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각자에게 베푸신 세례의 은혜를 되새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공의와 평화의 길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처럼 어떤 시험과 역경에도 끝내 세상의 공의를 세우는 가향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